임마. 어? 일단 이거 한번 조금 볼게요. 주작서버에 이제 유명한 자동 프로그램 의심 유저가 있죠. 여기 원래 여기 원래 있는데 운영자야, 후니 시리즈 안 잡혀가는 거 이게 말이 되냐? 뭐 이러면서 저거 자동 말하기 물풍선 던지시는 분 있었는데, 그래서 이게 많은 주작분들이 어 뭐야 후니 시리즈 뭐 있나? 막 이런 얘기들도 많았고, 과거에서도 이분은 거의 빼박이다 뭐 그런 얘기도 좀 굉장히 많았던 걸로 알아요. 이게 오늘 이천이십오 년 어제죠. 불법 프로그램 탐지 후카다 삼 세. 아, 후카다네 이거 후 뭐였죠? 이게 왜 세 글자야 이게? 후카다 이미 아니야 이거? <laughs> 이게 후니 뭐예요? 이십삼 세인가? 하여튼 이제 이분이 주작서버 불법 프로그램 탐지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긴급 체포됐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말들이 많았어요. 일부러 안 잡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많았고, 어제 후 굉장히 글이 많아 원래도 이렇게. 어제 훈이 다클라 보고 느낀 점, 이제 이게 아마 말구님 방송에서 저도 이 장면을 봤던 것 같아. 어제 방송 보고 너무 답답해서 많은 유저들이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글을 정리해보았음. 이제 발췌는 말구님 방송에서 나온 겁니다. 해당 유저는 이미 이 년에서 사 년까지 유저의 캡처 증거 자료가 들이 많이 있었고 거의 이십사 시간 십 클라 이상 사냥으로 유명했음. 영혼석, 환수원 등 몇천 개씩 유기전에 올리면서 장사를 함. 공공시가 되면 타이베이 쪽에 다클라들이 집합하여 특정 유저에게 정산이 되고 있는 것 같음. 훈이 일 세부터 이십일 세, 이거는 사실상 농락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아 족가라 마이싱이다 이거야. 난 안 잡힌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메가패스. 어? 똑같은 공룡룩으로 입혀놨음. 이거는 숨기지 않겠다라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어제 방송에서 확인이 된 것은 이치시스산 십오 클라 정도 동시에 각자 개별 사냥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어. 방송을 보던 유저들이 단합해서 해당 맵으로 와서 신고를 넣고 조철레터와 동시에 다른 클라는 사냥을 들어가며 한 사람이 사냥을 하고 있다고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음. 아 이거를 아 여기 장면에만 여섯 클라가 있는 거야 그러면? 유저들이 단합해서 클라에게 길을 길막을 해보거나 거, 가두기를 해보았는데요. 길 비켜주세요, 길 비키세요, 길 비켜주세요, 사통에 올라오겠습니다와 같은 말을 하기 시작했음. 이 부분에서 처음에 모두 사람인가 보다 거의 확신이 들 뻔했는데, 특히 오타가 들어가는 채팅 같은 이후 두 시간가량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러 차례 길막을 해보니 결국 반복적인 말이 설정되어 있는 것이 결론이었음. 이후 유저들이 길막, 길막 해제를 반복해보거나 말을 걸거나 친추 긴말에도 반응이 없으며 어떠한 특정 길막 같은 사냥에 방해가 되는 행위에만 설정해둔 반응이 반복되도록 기능이 되어 있는 정상적인 플레이라고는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아니하는 행동이라는 양식이 결론이 됐다. 가끔씩 한 클라가 사냥 방해 같은 행동이 일어나면 벽 끝에 돌진도 함. 막바지에는 사냥존에 방송을 보고 출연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사냥 방해가 많아진다는 걸 감지하였는지 전체 다클라가 접속 종료를 하였고 십 분 후 다시 로그인하는 등 해, 해당 행동을 반복하였고 여전히 채팅, 귓말 등에는 반응이 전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실은 의심이 많이 갔던 유저인데 다섯 시는 안 잡아가냐고? <laughs> 뭘 다섯 시는 안 잡아가요. 청룡담이라든가 이런 데 한번 가볼까? 아까 어제 이제 청룡담에 있었다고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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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찾았는데? 아니 이게 지금 십사일날 십사일날 정지가 됐는데 이, 이분은 그냥 아, 훈이 사 세, 훈이 칠, 구 세가 여기 있어요. 훈이 칠 세, 구 세가 여기에 있어요. 한 클라만 잡혀가지고 그런가 본데? 야, 근데 이거는 저 사람 저거 저게 아닌가? 아 이거 이러니까 좀 더 이상하네? 자동 프로그램이 지금 식별이 돼서 한 클라가 잡혀 들어갔어. 그런데도 저렇게 지금 하는 것 자체가 약간 동요가 없다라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한데? 훈이가 그러니까 아닐 수도 있는 건가? 설마 진짜? 그러니까 이게 잠깐만, 이게 좀 더 신기하네? 이상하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잠깐만, 후 엑스엑스 삼 세 지금 자동 프로그램인데 지금 여기서 버젓이 하고 있다라는 게 난 오히려 더 신기하네 이게. 어 잠깐만 섰어. 월클병이 아니고 어? 김춘래가 왔다는데 이런 또 어떤 그런 어? 야 김춘래 지금 왔대? 이러니까 지금 어 야 잠깐만 또 지랄이다 이러면서 어? 철 걸렸나? 아 월클병 걸린 거 아닙니다. 그냥 한번 들이친 거예요. 죄송합니다. 안 움직이고 있어 일단. 그거잖아. 하나 잡혔고 이제 지전 이동 확인하고 차례대로 정지 먹이겠지. 그러면 이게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 거야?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게 설마 저거야? 그러니까 이게 컴퓨터를 컴퓨터 안에 컴퓨터 알죠? 세계 속 세계로처럼 컴퓨터가 하나 있죠. 그럼 여기에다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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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키는 게 있잖아요. 그 클라를 키는 게 컴퓨터 하나로 클라를 키는 게 아니고 컴퓨터 하나하나 이렇게 켜서 하는 건가? 그러니까 이게 저, 저 프로그램 같은 게 있던데? 윈도우 창을 하나하나 다 키는 거 브이엠웨어인가 그게? 그거를 해가지고 지금 모든 그러니까 컴퓨터 한 개에서 자동 저거 뭐야 불법 프로그램이 걸린 게 탐지가 된 게 아니고 여기 중에서 이거 하나가 지금 탐지가 돼가지고 이 계정만 지금 걸린 건가? 그런 느낌인가 이게? 갑자기 움직임이 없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까까지 사냥을 하고 있었어. 나 처음 왔을 때. 너 의식하는 거 아니니까 조랄 좀 하지마 이 새끼야. 하는 짓 보면 이쁜 여자가 쳐다보기만 해도 지 좋아하는 줄 알 것 같네. 아 근데 그런 경우 몇 번 있는데 그 요즘 살 빼고 그런 경우에 눈 마주치는 경우가 좀 덜어 있어. 그냥 빼박이잖아 눈 마주치는 건. 훈이 일 세 접속 중이 아님.
이쁜 여자는 김전래 보자마자.
훈이 삼 세 접속 중이 아님. 훈이 사 세 접속 중이 아님. 훈이 오 세 접속 중이 아님. 훈이 칠 세 접속 중이 어 청령당 아까 저기 있었죠. 훈이 팔 세 접속 중이 아님. 훈이 십 세 접속 중이 아님. 훈이 십일 세 접속 중이 아님. 훈이 이십 세 접속 중이 아님. 칠 세하고 구 세만 들어와 있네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근데 잠깐만요. 아, 내가 이거 저거 비호하는 건 아닌데 그런 느낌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거. 갑자기 김춘례 아이디어 번뜩이는 이게 훈이라는 아이디가 굉장히 좀 이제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제 좀 네임드가 돼버렸잖아. 이게 몇 년 동안 네임드가 돼버렸기 때문에 약간 저 그 그거 있잖아요. 그 어느 범죄자의 방식을 따라해가지고 그 범죄를 일으키는 사람 있잖아. 혹시 그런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훈이 칠 세, 구 세는 진짜 훈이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크크크 자기 혼자 재밌어가지고 훈이 칠 세라고 다른 사람이야. 이거는 다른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냥 이런 룩, 룩이라던가 이런 거를 따라하는 건 아닐까? 모방범죄 같은 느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갑자기 번뜩이는 아이디어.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닌가? 그거는 좀 너무 많이 간 건가? 훈이 십오 클라 한 자리에 모였던 건 뭔데? 그럼 빨리 얘기를 해주지 그거를. 그럴 수도 그럴 수는 없겠네. 근데 한 자리에 모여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런 거일 수도 있어. 이제 시작이 됐으니까 원래 저기 그 마피아 영화 같은 거라든가 그 마약 수사하는 드라마 같은 거 보면 한 명이 잡혀. 밀가루를 뿌리는 사람, 처음에 뿌리는 사람, 그 유통책을 한 명 잡으면은 끝까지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타고 올라가서 전부 다 잡는 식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시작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게 빠르게 조금 이제부터 조금 수사가 빠르게 진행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그럼 좀 드는데요? 내가 봤을 때는. 개소리 좀 그만하고 별정이나 캐자.